지난 시간에는 네 명의 패널이 각자 좋아하는 쇼비뇽블랑을 가져와 블라인드로 순위를 매겼습니다. 일 등 클라우드베이, 이 등 그레이왁 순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이 부에서는 일 등한 클라우드베이를 이기는 가성비 쇼블을 선정하려 합니다. 마지막에 공동구매 정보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
그래서 이제 이 라운드를 이제 할 거예요. 이 라운드 하는데 사실 오늘 목적은 뭐냐면은 이 이 라운드 때 와인 중에서 아까 일 라운드 했던 거에 가성비인데 한 삼분의 일 가격 그걸 찾는 게 사실 오늘 목적이기 때문에 잘 찾아야
진짜 가성비.
잘 찾아봅시다.
돼요.
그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냥 정말 와인의 퀄리티로 보느냐, 아니면 그냥 이제 그냥 뭐 맛있게 먹는 걸로 생각을 하느냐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는 전문가다 보니까 이제 퀄리티를 좀 따지는 부분이 없잖아 있거든요.
맞아.
지금도 얘, 이 쇼비뇽 블랑도 어, 그냥 drinkable하고 맛있어요. 근데 퀄리티가 좋은, 되게 좋다라는 느낌은 저는 좀 못 받는, 그러니까 그레이왁이나 클라우디 베이만큼은 아니라는 거죠.
음.
근데 맛있어요. 그래서 가, 가격이 좋으면 이게 만약 이만 원대다.
아,
그러면 선택 확률이 훨씬 높겠죠. 음.
맞아.
제 와린이 입장에서 보면은
아, 와린 입장에서.
우리
얘는 한 사월에 어울리는
사월에. 어.
약간 요금이 있고, 음. 약간 진짜 풀밭에서 마시면 딱 좋을 와인.
아, 조명이 좀 어두우니까 약간 좀 주름도 좀 안 보이고.
네. 그렇죠. 빨개진 것도 안 보이고.
예뻐 보이나요?
어, 약간
다른 것도 한번 tasting을 해봐야지
네.
예, 그러면은 좀
좀 이렇게
이게 빠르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열어놓고 이제 가격을 얘기하면서 tasting도
빠르게 또
그런 거.
해보는 것도
사과산을 젖산으로 바꾸는, 무기산으로 바꾸는 젖산 발효 있잖아요. 그게 안 된 느낌이랄까요? 그래서 되게 사워하고 그게 엄청 매력적인 맛이에요. 저 그 예전에 부르고뉴, 프랑스 부르고뉴의 와이너리 투어를 갔을 때 하루에 화이트 와인 생산장을 네 군데인가 다섯 군데를 다녔는데 와, 나중에는 막 그냥 역류하고
어,
계속 마시니까.
네, 계속 마시니까 산미 높은 와인들. 나는 두 번째보다는 얘가 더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삼, 이, 일이요.
저는 이 번이 제일 좋고요.
음.
그냥 이렇게 음식이랑 같이 먹었을 때 좋을 거고, 이거는 약간 어떤 느낌이랄까?
음.
우울할 때 마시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우울할 때.
어, 우울할 때 마시면은 여자친구한테 채, 차였거나 연락이 없거나.
어, 그, 그, 영화 사이드웨이에서 보면은 슈발블랑을 마시잖아요. <laughs>
네, 저는 이, 삼, 일. 이, 삼, 일.
저 죄송한데 이 번 한 번만 더 마셔보면 안 될까요? 왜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삼 번이 산미가 되게 강해서 막 눈이 막 찌푸려지는데 이 번이 더 강하다고 느꼈다고 하셔서 선생님이
응, 여기 삼 위?
이 번의 산미는 이런 산미가, 이런 산미고, 삼 번은 이런 산미.
이런 이 번이 좋고 그다음에 일 번, 삼 번. 왜냐면 삼 번은 저는 제가 막 시큼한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원래 그래서 좀 부담스러워. 눈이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.
제가 지금 마셔보니까 이 번 산미가 더 낮아요.
맞아요.
제가 느껴지는 침이 고이는 양이 더 낮아요, 지금.
그지, 그지. 그래서 다시 먹어보면.
저는 다시 마셔도 삼, 이요. 아, 저는 삼 이 좋아하는 편이어서. 네.
아, 이게 되게 재밌네. 왜냐면 오히려 도토리 키재기인데
오히려 앞에 두 개보다 저는 이제 개성이 조금 없는 느낌이고요. 산미가 되게 약한 느낌.
정말 다 고맙고만.
그러니까.
저희는 클라우드베이랑
네.
어. 근데 비슷하긴 하네요, 약간 느낌이. 내가 마비되는지 모르겠는데.
얘가 훨씬 섬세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레이박이 훨씬 맛이 와닿는 느낌이고, 어, 직관적이고, 클라우드베이는 좀 여리여리, 여리여리한.
직관적인 것 같아요. 아직도 분내가, 분내가 좀 있는 느낌 같아요.
이번이 일단 이 라운드에서는 일 등, 그 다음에 이, 일, 사, 삼.
삼 번, 이 번, 이렇게 두 가지가 좋았어요. 순서를.
저는, 저는 이 번, 일 번.
삼 번.
이 번, 사 번.
저는 이 번, 사 번이요?
이 번, 사 번.
근데 이 번이 그러면 일 등이네요. 그죠?
네, 이 번 일 등.
아, 현재는
일 번, 일 번입니다.
사월, 사월.
드릴랜드, 드릴랜드,
드라이랜드.
아,
드릴랜드.
뭐 나쁘지 않았어요.
라인 사월, 이라.
일 번입니다. 소호페기.
제가 제일
제가 좋아하는.
한 번.
아,
시크릿 스톤, 시크릿 스톤.
사 번.
사 번.
머드하우스.
아, 뭐, 머드는 삼만 원 중반.
아, 그래요?
드라이랜드는 오만 원대요, 이거.
어?
이거 오만 원대.
네. 이 번은, 이 번 얼마예요, 이 번은?
이 만 원대 저희 이만 원대 팔고 있어요.
가성비 이 번이네요.
가성비가.
삼 번은?
어, 갖고 온 거고요.
아,
왜냐면 제가 먹어봤을 때, 아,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소호페기가. 근데 수입사에다가 막 얘기를 했는데, 얘가 이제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, 이제 소매 쪽으로 안 주고, 막 이제 다른 뭐 업장이나 뭐.
아까 말씀드렸지만, 되게 남녀에게 인기 많은데 애인이 없어. 딱 그런 와인. 다 좋아하는데 첫 번째는 아닌 거야, 약간.
아까는 그 클라우디베이가 일 등이라고 저는 뽑았었는데, 저는 지금 이제 다시 마셔보니까 one pick은 그레이왁 이천이십사 년 빈티지가, 네, 이제 가성비를 뽑으면 이라든지 이런 salty한 느낌이 더 좋은 애는 저는 삼 번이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 번을 선택을 했고요. 근데 이제 좀 무난하게 편하게 더 마시고 싶다 하면은 이 번이 삼 번보다는 더 나을 것 같긴 해요. 네.
저는 이제 좀 섬세하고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와인을 좋아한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런 차원에서는 사실은 quality one pick은 클라우디 베이예요. 네. 근데 확실히 물론 그레이왁도 좋긴 했는데 그레이왁은 처음부터 막 와 하고 보여준다면 클라우디 베이는 약간 이제 레이어가 있는 느낌이 있고 그래서 저는 그런 스타일을 더 좋아해요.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이니까. 그래서 클라우디 베이가 그냥 가격 상관없이는 사실 가장 좋은 건 맞아요. 근데 이제 가격 공개하고 나서 봤을 때는 소호 페기가 되게 클라우디 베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굉장히 밸런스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고, 근데 가-, 어차피 어떻게 보면 두 배 가격이잖아요. 사-, 이만 원대고 사만 원대인데 그 가격 차이를 뭐 고려했을 때는 페기가 되게, 어, 되게 괜찮은 와인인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저는 가성비 one pick은 페기입니다.
그러니까 그레이왁도 깜짝 놀랄 만한 되게 비싼 맛있는 와인이었지만 그래도 약간 우리 그 히든싱어 보면은 가수가 있고 모창 가수가 있잖아요. 근데 약간 그 바이브레이션, 비브라토 막 여기도 약간 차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바이브레이션 끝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, 클라우드베이. 나머지는 비슷하게 발음을 하는데 약간 끄는 힘이 줄어드는 느낌?
음.
그래서 클라우드베이가 조금 더 나은 느낌이고요.
음.
그 다음에 우리 근데 사실 얘가 그래도 확실히 좋았긴 좋았다. 네.
지금 가성비로는 네, 페기가 지금은 그래도 세 표를
그 뭐 독보적인 페기가
독보적, 네,
얻었고요. 네,
대표로 얻었고.
독보적이죠.
네, 시크릿 스톤 한 표 얻었고.
하네요.
네.
확실하네.
맞아요. 그러면 맞아요.
괜히 비싼 게 아니네.
그런 거. 아, 근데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이제 제가 직업이니까 알려드릴 수 있는 건데, 클라우디베이는 팔십 년대에 와이너리가 만들어졌잖아요. 그리고 그레이왁은 이천 년대 중반쯤에 만들어졌고요. 그래서 포도나무의 뿌리 깊이가 달라요.
아,
네. 그래서 확실하게 그 뿌리가 깊은 나무가 뭐 좋은 열매를 맺는다.
아, 바람에 아니일세. <laughs> 어.
네, 정도로 이렇게. 일단 그 양조도 물론 이제 기술이 발달해서 되게 잘 양조를 하지만 그래도 그 베이스는 포도니까 그 포도가 어떤 친구가 더 좋으냐 이런 거를 따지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양재로 커버할 수 없는 부분인 거죠.
그래서, 그래서 이,
페기는 지금 저희 그 포도네움에서 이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제 만약에 공동구매를 한다고 하면 그보다 훨씬 좋은 가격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얼마요? 네. 아, 정말요. 어, 좋다, 좋다.
네.
가성비 일 등에 선정된 소호 페기 소비뇽 블랑은 현재 뉴욕에서 가장 주목받는 와인입니다. 뉴질랜드 최고의 와인메이커 세 명이 말보로 등 최고의 산지에서 만든 독특한 스타일의 와인을 만듭니다. 펑키한 디자인의 라벨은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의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. 잘 익은 열대 과실과 향긋한 풀내음으로 광어, 흰살 생선과 페어링하면 좋습니다. 오월 공동구매로 소호 페기 쇼비뇽 블랑은 포도네음 와인샵에서 삼백 병 한정 수량으로 판매합니다. 댓글 남겨주시면 구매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삼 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, 세상의 모든 와인입니다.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